내가 마지막 기말고사 때 시험을 존나 잘 쳤거든요?
아? F.
수제 돈가스 연돈.
9,000원짜리 돈가스 먹으려고 60만원짜리 텐트 사다. 와. 맨날 이게 떠먹더라. 이야.
이 마스크 마녀작입니다. 마스크 좀 한 선생님 가져가서 가족분 나눠주세요.
실검은 대구 폐쇄, 대구 봉쇄.
하셔야 돼요, 지금.
예, 아이고 감사해요.
아, 제가 더 감사해요, 언니. 예, 예. 좀 전해주십시오. 안녕하세요. 마스크 기부하려고 하는데 한 300장 되거든요. 예. 이거 무료인데 마스크 한 장씩 쓰세요. 무료예요. 제가 더 감사합니다.
네, 오빠 감사합니다.
목소리 뭐야? 티모야?
보겸님 잘못 불시착하면 역캠 파괴되지 않나요?
약간 안전상의 문제가 있기 때문에 우리 집 가는 거 어때요?
갑니다.
아, 잠깐만. 이거 안녕하세요.
야, 나 봐봐. 남았죠? 인정? 아, 동물의 숲이 근데 그렇게 이슈라면서요. 솔직히 진짜 안섬으로 갑시다. 씨.
됐냐? 이렇게 다 가져가야만 속이 후련했냐?
오! 아, 여러분 너무 감사드리고 이거 어떻게 말씀드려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반갑습니다. 5월 4일인데 내일이 또 어린이날이죠?
갑자기 사랑한대 애들이 다 사랑한대.
봐봐, 너네들도 하나씩 골라요. 비싼 거, 아, 네, 알아서 좀 양심껏 뭐예요, 그거는?
뭐야 이거?
아, 미안해. 한번 해보고 싶었어요. 미안해요. 연기 오버,
나만 알아주고 좋아요, 좋아요. 오케이, 오케이. 나만 오지 않아주고 좋아요.
자, 한번 보여주자, 우리 형들한테. 이거야! 손! 오! 야, 이 정도면 진짜 다행이다. 바람이 엄청 부네.
이 소리 뭐야 이게?
아, 누님, 우리 누님. 누나 먹고 삽니다, 오늘 덕분에.
아이, 별 말씀. 아유, 고맙습니다.
아, 확대까지도. 야. 오, 붓구시네요. 어우. BK 치킨. 후추향이 좀 있어. 거기서 좋아하는 분, 싫어하는 분 나뉠 것 같긴 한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아, 그냥 왠지 그냥 세보고 싶었습니다.
보이를 모자 야구용수 삐용삐용삐용 피고 나오신 거예요, 작품에. 이 모자를 쓰고 작품을 몇 개 정도 참여하셨어요, 혹시 그러면? 50편이요?
안녕하세요, 보겸입니다. 최근 광고 문제로 인하여 또 이렇게 실망스러운 모습 보여드렸던 게 또 마음 한켠에 더 크게 많이 미안하다.
광주에서 5년 정도 살았는데 이 정도면 적당합니다. 형이 미안해요. <laughs>
나는 오빠 진짜 뭔 일 난 줄 알았어.
오랜만에 엘리님이랑 전화하니까 좀 두근거리는 거 있네요. 네.
아, 지랄, 아니,
지랄이라고요? 잠깐만. 추정씨 저한테 막 연락도 많이 해주고 했지, 작업도 많이 하고 이렇게 했는데 내가 뭐 미안해요. 그거 다 읽씹해가지고.
읽지도 않았잖아요. 왜 일찍 척해요?
그래도 오빠보단 내가 사과 더 잘한 것 같아.
와, 뻥 뚫렸네. 새끼 말도 이 X남이 저거 씨. 신발 신고 올라가고. 야 씨. 아, 이 새끼들 씨. 그 친구들도 잘못했지만 제 책임도 좀 크다고 봅니다. 이 대구 달성군 가테리에서 떠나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진짜로요? 당연하지. 열심히 한번 감사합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아디오스.